없고, 쌍피 나한테 오시고, 바닥에 풍은 없지만 똥쌍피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여력이 있네. 아, 좋다. 좋다. 보자, 뭘 뭐야 잘 먹다고 소문이 잘 나겠노.
아이고, 이거 싸셨구나.
싹 다. 나도 쌌네.
어우, 어제 술 먹어서 그러나.
나 9 없는데 6도 없고.
오호, 흔들었다 이거지.
안 된 거 찍어주고. 자, 6군 없는 거 없어. 흔들어.
자, 흔들었어요.
하하, 진네 그거. 이거 내 소리 못 써야 되는데. 이야, 내 잘못했다. 야, 하, 이거 아닌데.
뭐 자기가 싸고 자기가 먹냐?
이거 아닌데. 이거 됐다, 됐다.
아싸, 미션 성공.
야, 이건 아니지.
아, 피 같은데 피.
아하, 참말로, 참말로 위험하다. 뭐를 내야 좋을까?
아싸, 비삼광.
쌍피 사용 스토프! 와, 겨우겨우 이겼네. 겨우겨우. 가자. 보자, 보자, 뭐를 뭐야 잘 못딱하겠나.
미션 성공.
초장부터 4배 찍어놓고 간다. 고추장 아니고 4배 찍어놓고 간다. 좋다. 뒤패도 따라와주고. 소리 풍이 갔다. 풍이 갔어. 실피가 그따구로 나오면 되나 뭐.
한 장 주시고.
그렇게 하면 그런 식이면 곤란하지요. 곤란하지요. 큰일 났다. 자는 6점인데 난 아무것도 없다. 고하겠네.
호박 쓰는 수가 있다.
니비 하면 뭐하노? 점수가 안 나는데 1점도 없다. 나는 1점도 없어. 두 골을 외치는데 나는 1점도 없다.
오, 투고.
고도리 하겠대.
고도리 정도야 뭐.
19점인데 나는 1점도 없다.
어이구, 쓰리고를 하시겠다. 3점 추가 삼광.
4점 겨우 했는데 2점 부족이 알지야?
홍단을?
쌍피 열로 옮기고.
아,
이거 한 판을 잘못했어. 아, 좋은 판이 내가 먹는 판이었는데 잘못했어, 잘못했어. 나가 잘못해버렸어. 고돌스 가겠네. 갔다. 고돌스는 갔네. 훨훨 날아갔네.
미션 실패.
미션도 갔네.
별걸 다 하네 진짜.
훨훨 날아갔네.
아.
One score,
원고라고?
two score.
오, 투고.
싸지도 않고 갔네. 시리고 가야 되겠다.
아우, 불안하다.
한 잔 드시고.
그만해.
싸지마리.
3점 추가 3광.
자, 피박이 광복 다 날렸고 법대로 하시면 안 되겠는겨. 나는 모르겠다.
아, 많이 먹었는데 이제 그만해.
4고를 하든지 5고를 하든지 난 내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왜 자꾸 못 보는 거니? 눈 떠! 눈 뜨란 말이야. 왜 패를 못 보는 거야? 왜? 머리를 굴려란 말이야, 이 자식아. 왜 그걸 놓쳤냐? 아이고.
어우, 어제 술 먹어서 그러나.
또 없다. 자도 없다. 나도 없고 자도 없고.
약올르지롱. <laughs>
니 패도 안 붙는 거 보소. 내가 뭐 해야 된다. 내가 뭐 해야 된다. 야, 니 패를 좀 붙어주라. 왜 이렇게 안 붙냐? 아이고. 이거 낼 때마다 이 사람 미치겠네.
나도 좀 먹자 좀. 아,
자, 니 밴데.
원고라고?
미치겠다, 진짜. 아, 청단인데 때문에 이걸 또 내줬네. 아이고, 미친놈아.
기상. 청단? 내가 아싸, 미션 성공.
구청단 끊어야 돼. 고도리도 끊자.
아싸, 미션 성공.
초단도 끊자. 초단 내가 하는 거네. 4만 아주면 바로바로 먹어주있어. 맞다. 살을 내어주시니 감사히 먹겠습니다.
여보, 초단에서 3점 추가.
1점 부족? 고할 차례는 아니고. 좋다. 싸피 사용. 원스코.
자, 원고 들어갑니다.
네가 날 게 없다. 나는 먹을 게 있고. 네가 암만 먹어봐야 못 난다. 그렇지. 투스코.
자, 한 번 더 돌아볼까요?
가자.
투고. 기삼광은 안 맞아요.
싸지는 않을 거야, 이거.
아들아, 미션 성공.
쓰리까지. 내가 성공했나. 스톱. 아, 욕심을 참으시오.
가봐.
욕심이 옥는 거라.
가자. 아, 똥성피를 집어 먹어야지 속이 시원하겠지. 뺏길 때 뺏기더라도. 자, 그 다음 고도리 너다. 고도리는 갔습니다. 고도리는 넌데 갔습니다. 홍당이 놨더라. 그렇지.
아우, 쌤통이네.
쌌다. 빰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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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별걸 다 하네 진짜.
저거 내가 먹으면 나 초다인데. 저거 먹으면 나 초다인데.
아, 뭐 이리 뜯기고 저리 뺏기고.
너 있니? 없다 없다 없다.
기상광은 안 보세요.
아이, 아직 나에게도 기회가 있어. 아, 이 많은데 물게 없더나.
미션 실패.
자는 미션도 성공했다. 야,
호박 쓰는 수가 있다.
이 많은데 물게 없더나. 홍단이는 갔습니다.
아유, 거기까지만 하지.
어이구야.
여보, 쪽.
박은면은 청단도 하고 쟤는 뭐 난린데 시리고네 지금.
청단? 너나 먹어라.
뭐야노?
아우, 불안하다.
이거 짓더나?
그만해.
끝까지 가는 거 보아.
사고네, 진짜?
자는 이게 눈이 비나?
에?
정답을 이겼다 하니? 보자 보자. 물을 무죽고 똥강 무줄까? 팔강 무줄까? 바닥에 있는 것부터 주워 먹자. 그 다음 삼강 고도리 응 잘가.
성공. 별걸 다 하네, 진짜.
3피를 썼어요. 이야, 좋다. 팔강이 팔고도리가 남았는데 없는갑소. 팔이 없어 자가 지금.
자, 아들아, 커더라.
팔이 없다니까. 팔이 있으면 먹겠지. 팔이 없어.
미션 실패.
와, 4점. 났어? 고를 외쳐, 예.
호박 쓰는 수가 있다. 아들아, 다 쓸어담아라.
이러면 스톱인데, 이게? 니는 계속 굴돌만 먹고 있잖냐. 어떻게 된 거야? 비상피도 바닥에 있고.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빠라밤. 미션 성공.
먹기만 먹어봐라. 없다, 없어. 내가 먹을게. 없구나, 너.
아이고, 이거 싸셨군요.
쌌다야. 어떡하니?
아싸, 미션 성공.
어떡해.
뭐 자기가 싸고 자기가 먹냐?
들고 있었니? 그럼 안 돼.
자, 아들아, 커더라.
그럼 못 써. 그러는 거 아니야? 구상피 먹고 그런 거 아니야?
오호, 흔들었다 이거지.
그렇지. 이건 내가 먹어야 되는 거거든.
빠라밤. 미션 성공.
가져와.
약 올리지롱. <laughs>
나놨어. 7점이야. 8점이라고. 완소.
자, 원고 들어갑니다.
720만.
기상광은 안 보세요.
봤니?
투고야 960만.
한 번 더 돌아볼까요? Two go.
쓰리고야 1120만.
좋다, 오늘 외식이다. Three go. 어떻게 알았어?
나는 원래 한 번에 하는 게 좋더라.
송단?
나 심장 떨려. 심장 떨려. 스톱. 와, 1280만.
자, 그럼 조금 들어갑니다.
와, 6점 나왔다 이거. 우후. 오! 갑자기 춥네.
아, 원 참네.
자, 첫박 70만.
에이, 이거 첫박찜이야, 마.
이리 가져오너라.
약 올리지롱.
사가 올라올 줄 알았더니 왜 네가 올라오고 그러냐.
<laughs>
폭탄 같은 거 하면 못 사.
이야, 비씨가 좀 판인데. 흔들었습니다.
네 배를 성공했다, 자가 지금. 이빨을 단디 갈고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처음부터 내 돈 아이가? 왜 이빨을 네가 가냐? 내가 갈아야지.
오, 제법인데.
야, 네가 그런 식이면 곤란한데. <laughs> 나 아직 피박인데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 쟤는 피박이 안 되지.
승패는
아이고, 그러네. 잘하는 사람이야. 잘하는 사람이야. 씨, 내가 몰랐게. 고도린 갔어. 비싼 피는 내가 먹었다.
아, 간장은 내가 이따 먹으면 돼.
쌌어. 안 돼.
별걸 다 하네, 진짜.
비야, 그러면 안 돼.
아우, 나도 작년에 좀 흔들어 봤어.
가져와.
한 장 주시고.
비야, 나한테 와야 된다, 너. 7배다, 너. 나 한 방에 끝난다. 7배다, 너.
아이고, 이거 싸셨건만.
7배라고.
자, 한 장씩 주시고.
똥은 중요하지 않아. 비만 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키워서 먹는 거지.
우!
정치다.
Let's go! Let's go!
자, 원고 들어갑니다.
가자, 가자, 투수!
자, 한 번 더 돌아볼까요? Two go.
가는 거야. 쓰리고!
나는 쓰리고, 너는 속 쓰리고. <laughs>
이히! 하하하! 우후! 우후!
자, 그럼 소금 들어갑니다.